옛날에 이거 한번 대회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 덱이라서. 그래요.
굴단! 그 상대는 스랄! 웜해머를 위하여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기껏 짰는데. 지금 막 들려오는 소문이 이거 카드 잠깐만 읽어볼게요. 하수인에게 피해를 5주거나 대상이 아군 악마면 플러스 5 플러스 5. 님들 왜 이럼? 나한테 무슨 원한 지고 있음? 나한테 무슨 원한 지고 있냐고? 무슨 뭐 예언을 하고 있어? <laughs> 아니 이 사람들 왜 이래? 아니 님들 이렇지 않았잖아요. 님들 우리 사이 이렇지 않았잖아요. 우리 이러지 맙시다. 죽음의 메아리. 쩔죠 저 덱. 짜라 짜라. 불토 나오나요? 빠지직? Oh my god. 4뎀. 미들뎀 나왔다. 최하 데미지가 나오네요. 훌륭해. 아주 아주 훌륭해. 거최! 유후. 넌 치유할 게 없어. 자넨 치유할 게 없어. <laughs> 아우 웃기다. 손에 없나봐 대충격이. 아, 대충이 없나봐 지금 내가 봤을 때. 쟤는 대충이 없어.
비룡. 어? 대충격이 있네. 망할.
내 눈은 뜨여있다.
어디 아파? 내가 만져줄.
만져줄게. 아, 그거 말고 범폭각이네. 망할. 파치치치치치치. 파치치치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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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좋아요. 살았다. 일단 상관 매우 좋은 소식이야.
물론이지.
좀비까지. 아, 사술 나왔다. 망했어요. 자, 토템은 이제 물 건너하게 만들 수 있고.
물론이지.
트레 안 나오네. 스니드의 낡은 벌먹기가 드디어 나왔네요. 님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체력이 마이너스 3이 됐다가 3이 되면 있잖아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3이었다가 3이 되면 어떻게 돼요? 그냥 끝나요 거기서?
물론이지.
살아나요? 아, 그렇구나. 혹시나 해서 물어봤어요. 마이너스 1에서 다시 2가 돼도 또 살아나? 끔찍하구만.
바람이여,
바람이야. 잠시만요. 킬각 보고 있어요. 핸드 6에다가 9에다가 필드 14까지 나오네요.
비룡. 사수는 없어야 지금 보니까.
네가 보인다.
켈투. 두자드가 부르느니 영을 받들라. 걔가 안 나와요 지금 웬만하면. 파지집도 하나 썼고 대물은 안 썼지만 저게 다 딜 카드일 리는 없거든. 뭐 바람의 군주도 썼고 만약에 안 썼으면 제가 이걸 썼을 건데 안 썼으니까.
어떻게 할까?
아, 두 메모?
잘했네.
내 목숨 얼만데?
아니, 죽일 거야.
죽일 거야. 야, 궁금하다. 까보자. 까보자. 드로그 바보 아니다.
잘했네.
Oh my god? Oh my god? <laughs> 내 의지가 아니었어.
잘했네.
모고루 때문에 누굴 칠지 예상을 감을 못 잡겠어. 짤랑. 아니, 못 때렸다고? 아니, 필드를 한 번도 못 때렸어. 너 물의 힘을 보아라. <laughs> 아, 졸라 보고 싶었나봐. 이야.